자, 여러분 지금 멜론 티켓에 보시면은 이공이사 맙동산 앨범 백스테이지 앨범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내일, 그러니까 지금 촬영 일정 사월 이일 영상 올라가는 시점에는 이미 열려 있겠군요.
와.
와.
티켓 오픈이 사월 삼일 오전 열한 시이기 때문에 열려 있을 겁니다. 작품 설... <laughs> 작품 설명이래. <laughs> 백스테이지 저희 앨범이 이렇게 나오고요.
빰빠밤.
내용 아주 또 좋게 채워놨습니다. 이렇게 일러스트 포토카드도 있고 포토카드도 있고 보너스 카드도 있고 이렇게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구매 유의사항 잘 읽어보시고, 이것도 선주문입니다.
예, 예, 예.
선주문. 그래서 오월 초에 배송이 되는 선주문이니까 많이 많이 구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선주문 이후에는 안 팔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여러분.
아, 네. 거의 뭐 안 남게 할 거기 때문에
아, 리미티드
네. 맞아.
그렇습니다.
에디션이에요.
에,
이번에 사실 때 구매하셔야 돼요.
리미티드, 리미티드.
Now or never.
리미티드 에디션.
좋아, 좋아. Let's go. 얼마 전에 나 너무 웃겼던 게 갑자기 단톡방에 <laughs> 연비가 히히 히히히 막 이러면서 막 문자를 이상하게 써. 그래서 뭔 일인가 하고 봤더니 요가 다녀오는 길에
뭐야?
유리문이 있는 줄 모르고 유리에 그대로 대가리를 갖다 박았대.
아. <laughs>
진짜 댕 하고 박았대 그냥. 그래가지고 갑자기 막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고 막 나 지금 완전히 그냥 바보 된 것 같다고.
아, 나, 아, 나 근데 진짜 방송하는데 단어가 분명히 방금 얘기한 단어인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와, 나 진짜 개 바보 됐다 이러면서.
근데 그거를 단톡방에다가 <laughs> 히히 나 바보당?
그래서 막
막 이러면서 쓰는 거야.
<laughs> 근데 오늘 약국 갔는데
<clears throat>
아.
그 뇌진탕 초기 증상 같다고 일단 약 먹고 이 주 뒤에 병원 가래.
아, 진짜?
나보고 그러더라.
어, 조심해.
혹시 코에서 뭐 찔찔 나온 거 없어요? 이래가지고 없다 그랬더니 음, 그럼 괜찮아요.
코에서 뇌 나온 거 없어요? <laughs> 코에서 뇌 나오셨나요?
코에서 <laughs> 내가 나오면 연비지가 좀비야.
코에서 대대폐질 안 나왔나요?
<laughs>
연비지가 좀비라고.
그래.
역전우동.
역전우동은 뭐야 갑자기?
역전우동.
역전은
우동살이 안 나왔나요?
아, 우동사리.
오늘 내가 강아지가 찹찹찹찹 이렇게 너무 맛있게 그 강아지 사료 먹는 걸 봤단 말이야.
아.
그래가지고 미츠를 사왔어.
그게 뭐야?
이거 뭔 소리야?
<laughs>
너 왜 그래?
너 개야?
너, 너
그래서 너
아니,
괜찮아?
개처럼 어 그릇에 코 박고 찹찹찹찹 먹고 싶어서 미츠 사왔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야 지금?
<laughs> 너, 너 괜찮냐, 지금?
네, 연비 기다려. 기다려.
지금 쭉 봐보자.
근데 오늘 웃긴 일이 있었다.
응.
연비랑 나랑 카톡하는데 우리 둘 다 정신 놓고 지 할 말만 하면서 개인 카톡했단 <laughs> 말이야.
아, 그거 내가 읽어줄게. 일단은 나니한테 연비가 자기야 이렇게 저장이 돼 있고요. 연비 크크크크부터 시작하자.
어, 크크크크크크크크.
구운 감자 과자 먹을 거야.
달고나 드셈.
오늘 샀는데 아니 스이바 근데 이 이놈들 개 양아치인 게
달고나? 개맛있을 것 같지 않음?
이게 뭔 대화야 이게. 지 하고 싶은 말만 하잖아. 그래놓고 뭔 자기야야 자기야는. 오늘은 혹시 뭐 신능력 있습니까?
오늘 없습니다.
없어? 아 근데 어 대신에 신능력 대신에 바닥 업데이트를.
근데 바닥이 업데이트가 됐네.
이거 에, 내가 바꿨죠.
아 너가 바꾼 거야?
내가 바꾸고 싶어 바꿨죠.
신기하네.
하피디님이랑 같이 바꿨죠.
이게 뭔가 단순한 그것도 아닌데 되게 잘했다.
좀
이게 약간 연비와 나니의 카톡 대화방 같아.
예쁘지?
<laughs>
<laughs>
각자 떠들어.
자기 주장 강하네. 자기 주장 강해.
음.
잼, 우리 그래도 연비 빡비 됐을 때 말 정리해달래서 내가 정리해줬다.
내 핑크색 누가 들고 갔어?
아, 무서워.
어머 깜짝이야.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분노 조절 장애.
어.
아 이런 썩을.
근데 잠깐만 얘들아,
<laughs>
응?
응.
출발하기 전에 나 능력 좀 바꿀 사람 없니?
자, 그런 의미로 제가 있었습니다.
우리 야바위 하자, 야바위.
야바이? 그럼 하피디가 섞어주면 안 돼? 공평하게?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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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 오늘 되게 좋은 능력이야.
오케이, 오케이. 네 명이서 섞어. 어...
하필이한테 네 개 다 주자.
이거, 이거.
네, 다 주고 일,
어,
그, 저, 저.
이, 삼, 사 번에 이렇게 랜덤하게
나, 아, 나도 낄래, 나도 낄래, 나도 낄래.
낄래, 낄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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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번에 랜덤하게 이렇게 좀 배치해주셈. 일, 이, 삼, 사, 오 번.
나 일 번, 나 일 번, 나 일 번, 나 일 번, 나 일 번.
둥글둥글 돌아가며 춤을
깜깜한.
그럼 나, 나 이 번.
춥시다.
어, 좋아. 히히히. <laughs>
근데 뭔가 오늘 애들이 정상이 아닌 것 같지 왜 이렇게?
그럼 내가 삼 번.
그럼 나 사 번, 나 사 번.
어?
사, 사.
잠깐만요. 그대로인데요, 저?
잠시만요. 저도 그대로인데요.
님들 운이죠, 뭐.
그럼,
맞죠? 님들 온이죠?
아 이게 이게 나쁘고도 좋은 능력이긴 한데 아 피곤하게
저랑 바꾸실래요?
저, 바, 바꾸실, 바꾸실?
생겼네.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Okay, let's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오늘 능력 쓰레기네.
아 이거 내가 생각한 그 능력이 아니네?
최케빈도 유리분에 머리 박았나?
<laughs> 머리 박았다.
저 진짜 이상하다.
그건 너야.
빠둠
<laughs>
빠둠빠 두비두바.
빠두비두바.
H movement 뭐냐? 지금 두 개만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 과감함.
나 신전략.
어?
내 침대는 버린다.
왜 버려?
저거 나쁘지 않다. 저렇게 해서 이제 남의 침대부터 깨는 거 아니야.
그렇지.
깨러 가네, 지금?
음.
근데 지금 난이 잘못하면 터칠 수 있겠는데?
어?
<laughs>
어.
어, 안 돼.
나니 오빠 해봐라, 오빠 해봐라, 빨리.
H 오빠.
어머 어머.
아, 잘한다.
어머, 어머.
그냥 정말 니네
잘한다.
어, 누, <laughs>
오빠.
진짜로 정말.
누님 왜 그러세요, 저한테?
<laughs>
저 예민하니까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쵸?
예.
아!
뭐야 이건 또.
어?
어? 저거다.
살아났어요.
어, 저게 뭐였냐? 데드맨이었나 저거? 아니 아닌데 아닌데.
주술사.
아, 저 뭐였지?
합쳐 하남자.
주술사, 주술사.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
아, 상남자?
맞아.
능력을 알면.
맞아, 상남자.
상남자다 상남자.
주술사라고, 주술사. 몇 번 말해, 주술사. 왜 내 말 안 들어줘?
상남자 주술사. 어, 알았어.
어, 샷다 빡깝해.
<laughs> 아니, 왜 능력 이름 알려준 거잖아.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 삐지고 예민하고. 니네 다 날이야?
보, 이제, 이제 보,
나 오늘 그날이야!
그런 거 얘기하지 마!
어. <laughs>
그래?
나 예민해.
아, 근데
알고 싶지 않아! H 능력이 뭐야? 그래서?
왜 알려줘야 돼?
아니 궁금해서 그냥 물어본 거야.
너 마피아지?
아.
왜 안 알려줘?
기생충 이런 건가? 어, 워든.
H 기생충이야?
아!
제 소환사인가 보다?
워든이다.
어머.
아닌가?
뭐, 워든 소리가 나는데?
근데 소환사면은 저렇게 끊을 필요가 없을 텐데?
어, 그치.
본인이 공격을 안 당할 테니까. 근데 저거 보면 나와. 이제 쏜다 이제 쏜다.
어, 쏜다.
안 쓰는데?
<laughs> 소환사 아니었고요.
뭐.
안희경 계속 죽는다.
그 지금 안희경 근데 한무 살해당하는데 괜찮니?
괜찮아요.
<laughs> 막상 본인 편하네.
<laughs>
어.
내가 보냈어.
오!
잘했어.
잘 보냈네.
오, 어떻게 보냈냐? 잘 보냈네 진짜로.
그냥 엉덩이 슥 밀었어. 따단
사장아,
어.
따단.
표지판 있어?
어, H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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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잉?
응, 잠깐만 갈게.
능력을 뺏겼.
어, 잠깐, 저 그거다. 그 능력 뺏는 거다. 침대 우클릭하면.
그 사장아, 나 무능력 됐다.
<laughs>
난 이런 걸로 별로 화내지 않아.
그럼 H 대인배지.
음, 그럼.
멋있다, H.
그리고 H 능력 없이 이길 수 있는 남자야.
맞아? 보여줄게.
능력 없는 남자야?
그렇긴 한데
능력은 있을,
이길 수 있는 남자야.
그러니까 능력이 없는 남자지.
능력 있는 남자.
능력은 없어. 능력은 없는데 이길 수 있는 남자야.
케비체 일로 와봐.
아?
마마.
어?
어, 뭐, 이, 어, 뭐야.
야!
<laughs>
야!
여기 능력 하나 얻어. 빨리 와서.
야, 이거.
아, 그거를 내가 할 수 있나?
그럼.
투디야.
어?
아!
이, 어, 투디야.
<laughs> 잠깐만.
아유, 그러면 다시 닫고 가야겠다. 여기요.
개,
아, 다시 닫고 갈게요.
저기 H를 안 죽이면 저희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어, 야!
왜?
개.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이씨, 아니야, 잠깐, 잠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잠깐. 아이, 저기, 아. 나으려면은 그냥.
너 우리 집 땄으면 너 따버린다.
어?
어, 대박.
뭐, 뭘.
목!
땅콩.
안, 안 땄으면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laughs> 안 땄으면.
안 땄으면 진심으로 사과해.
<laughs>
가자, H 가자.
사과해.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해.
이 세계 그 뭐야 뭐지 다음 대사가?
이 세계 거시기를 위해.
진실을 위해.
어 여기
어?
야, 이거 물 좀
아! 아!
그러면은
내려줘.
어이, 개.
됐다. 다음 능력을 얻으러 가자.
<laughs> 가자.
오지마!
이 세상의 모든 능력자들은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연비 지지 브로.
아, 저 게임 접어요.
이 세상의 모든 능력자들은
야, 일단.
사라져야 돼!
아! 씨!
능력자들은 없어져야 돼.
죽어.
야, 일단 도둑부터 조지자.
그래.
어, 이거 도둑부터 조져야 돼.
견제할 능력이 생겼네.
아니, 최케빈 능력 봐.
어, 도둑부터 조져야 돼. 그니까.
<laughs>
됐어.
야, 이거.
됐어. 능력 이제 세 개야. 됐어.
이 세상의 모든 능력자들은 사라져야 해!
사라져야 돼.
야, 이거 뭐야?
오지마.
아니, 난이 엄청 셌었네? 음식 엄청 먹은 상태였네?
아,
아, 능력 뺏겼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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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능력만 뺏으면 되니까 가자고.
멈춰! 멈춰!
살고 싶다면 빗솔 쪽으로 길을 이어라. 이 녀석.
길을 이어라 이 녀석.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길을 이어.
에이, 가라!
있겠습니다.
<laughs>
어?
길을 이어.
어,
자,
탈락했다.
잠깐만. 최케빈 죽여가, 최케빈 죽여가지고 최케빈 어디서 태어났는지 봐봐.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아이, 내가 죽었네.
안돼 안돼.
사장아, 나 탈락했다.
어?
<laughs>
배를 내놔라 연비.
혼자 수고해라.
아, 야!
아, 어, 안돼 안돼.
야! 최케빈 어디서 태어났는지 빨리 확인해.
아마 저길 텐데.
최케빈이 집이 어디야?
그, 나니, 너니 거기 쪽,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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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기다.
저기 있다.
야, 저기 빨리.
하지만 아직 아직 요리사다. 하지만 아직은 요리사다.
안 돼!
<laughs>
지금 바보 연비를 건드렸어?
자랑있다.
어? 넘어갔는데요?
연비야, 연비야, 캐, 캐, 캐. 자. 아.
아, 맞다. 돌침대 있어. 쟤 죽여야 돼. 아, 내가 돌침대였거든. 열한 개나 해놨다고.
어, 저, 저건 안 이겼는데.
안 이겨!
어? 야, 이거 가짜 가짜 침대였어.
<laughs> 자, 거기서 자버리기.
어, 야, 뭐야? 왜 여기 자지는 거야? 야, 야, 뭐야 이거? 너 진짜 진짜 침대 어디다 숨겼어?
세상 모든 게 진실은 아니지.
이거 왜 막혀있다 그러지?
가짜니까.
아, 이것도 가짜. 저리가 저리가. 나 요리사야.
연비야 빨리 일로 와봐.
그래도 안돼. 아, 부활.
연비야 빨리 와봐.
아하!
어, 어, 어.
차, 차, 아, 차, 아, 차, 아, 차. 어, 좋아. 진짜 진짜를 찾아 빨리. 아, 몇 겹을 해놓은 거야 너는?
그것도 가짜거든.
아이씨, 아, 가짜 침대가 너무 많아. 하지만 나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세상에 여기 있구만. 한 번만 더 죽으면 너의 능력은 내 것이 된다.
내가 가두고 있어 지금.
오케이.
블럭 있어? 어.
야!
오케이.
찻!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어?
김미찬이었군 이 녀석.
야, 다 빨리 일로 놀러 와봐.
야, 와봐.
최케빈 집에 놀러 와. 와봐.
케빈 집으로 와.
놀러 와봐 빨리.
내가 만든 괴물.
어딨어?
여기 뭐.
죽여, 죽여.
잠깐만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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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조졌는데요. 어? 어? 아! 어어어. 아! 아!
됐다! 됐다!
살려주셈 살려주셈 살려주셈.
됐다!
야! 자, 능력은 나만 가질 수 있다 이 자식들.
어, 난 아!
이야하.
그래.
아.
차.
와, 와, 야, 이거 나오겠다.
그래도 내가 니 가도
훌차.
아.
점프 강화. 팔딱.
아뷰!
<laughs> 훌. 아하, 나왔다. 어. 후.
이걸 나오네.
<laughs> 점프 강화까지 돼 있어 내가. 여기 왜 설치가 안 되지나?
가진 가진 거 없었냐?
어. 아!
가자!
됐다! 연비야 잘했다!
안돼, 더 이상 죽을 수 없어. 어? 여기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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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정. 점프!
아!
<laughs> 안돼!
야!
어?
안돼!
어, 누가 투명이야?
힛, 힛, 힛.
투명 빗소리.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함. 아, 잠깐만.
빗소리 하남자였나?
케빈아, 잠깐만. 잠깐만, 케빈아. 케빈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너의 생명 궁금하도다.
나디야.
어?
하남자의 능력까지 뺏어버린 다음. 음, 음, 어, 어디야? 어디야?
에! 에! 에!
부활한다! 아!
어? 어?
어? 어?
안녕하세요? 도와주고 왔는데.
오, 크리퍼로는 못 막나 보네요.
어?
아, 그런 겁니까?
나디야.
음, 음, 어, 어디야? 어디야?
에! 에!
부활한다!
에!
아!
어? 어?
연비야,
<laughs> 열심히 캐네.
그거 안 부서지는 블럭이야.
연비야!
아, 너가! 아.
연비야, 제가 태어났다, 연비야.
뭔 상황이지?
야, 근데 빗소리 이거 너무 단단한데?
야, 나디야, 빨리 와라!
연비야, 내가 다리가 짧아가 빨리 못 간다.
뭔 상황이에요?
아유.
마크 다리도 짧을 순 없잖아.
아유, 다 짭네. 아유.
<laughs> 다 짧네 이러고 있어.
<laughs>
<laughs>
타!
됐어.
좋다!
아.
이래서 어쩔 거야. 근데 얘가 맨손으로 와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오디오 태어나.
뭐라고?
뭔 소리고. <laughs>
입, 입질 입질 입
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됐어.
입질.
근데 오 초로는 네가 깰 수 있는 블럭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이,
그냥 빗솔 아무것도 못하게 괴롭히는 것 뿐이야.
곡괭이가 나오지 않는 한.
그냥 곡괭이가 나와야 되네.
어.
뭘 하든 간에.
어. 어, 잘 싸운다.
음, 글을 써볼까?
아, 깨비.
아유.
돌아.
너 곡괭이 봤다.
아, 아!
<laughs>
내 곡, <laughs> 내 곡괭이.
남아귀 등장. 남아귀. 얘 빚이라고 있네.
뭐?
아니.
<laughs> 집 청소하고 있네.
아.
죽이러 간다.
야, 위에서 좀 견제 좀 해봐!
더러워.
<laughs> 더러워 이러고 있어. 더러워.
야, 우리 같이 싸워야 돼.
<laughs>
그 보통 이렇게 마피아 게임 할 때 이 쓸모없는 사람 한 명쯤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다! 빗소리 여기 있다, 연비야.
어.
연비야, 빗소리 내 집 가다, 연비야! 연비야! 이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깨진다. 어! 어, 근데 근데 침대 칸이 아니었어.
이렇게.
아, 난이도 은근히 세게 해놨네, 침대 칸.
맞아. 빗솔아, 팀할래?
어.
<laughs>
<laughs>
됐다!
어? 어? 어딨어, 이 새끼.
됐다!
어, 이제 못할 듯.
나, 나니야 팀하자. 나니야 팀하자.
이 새끼 죽어!
나니야 팀하자. 나니야 팀하자.
싫어!
야,
나니야 팀하자.
나 팀 없어! 죽어!
죽여버려!
나니야 팀하자.
음, 죽었다. 응.
마지막에 팀하자 하는 것까지 진짜 하남자 같았어.
<laughs> 자, 그 다음에 누구? 안희경? 가자. 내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지.
음.
아, 근데 진짜 개무섭네. 저 크리파일 들고 <laughs> 쳐다보는 게 개무섭네 그냥.
<laughs>
어? 용암 생겼다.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어, 나 갖고 싶어.
아!
어?
<laughs>
진짜
진짜 몸개그.
진짜 아, 나 이 상상도 못했다 이거 방금.
진짜. 야, 진짜 피지컬로 이렇게 웃기는 거 있냐 자꾸?
어. 아, 리스펙해. 연비 진짜 행복해 보이는 거 알아?
<laughs> 되게 잘 싸운다 니네. 되게 잘 투닥거리네.
드디어 내가 쓰고 돌려줄게.
야이!
오호.
어, 어.
아.
음흠흠흠.
어? 난이 저거 새롭다.
히히. 히히히히.
오, 요렇게 하는 것도 처음 보네 나는.
히히. 이영아, 내가 갈게.
두디야,
근데
예?
니 먼저 들어가.
예? 제가요?
아, 뜨거워.
<laughs> 지금 내 집을 너가 할 수, 아야, 이
어?
어?
새끼 새끼가.
안희경의 역습.
역습. 안희경이 간다.
나, 나 아니야, 나 아님, 여기 뒤, 침대 뒤에 있잖아.
안내해라.
거기 안 나오네.
<laughs> 안내해라.
<laughs>
어,
우리
안 돼라.
어, 어, 이 안희경 출사표.
뒤에 있잖아.
안희경의 출사, 어, 끝, 끝,
봐, 봐라.
<laughs>
끝, 종료.
이경이 침대 어디 있는데?
굉장히 미스터리한 곳에 있어.
그래?
어?
아, 이런 개,
어?
어?
투디 개 같은 거. 개, 나 노리는 거 봐가지고, 아, 저 새끼 저럴 줄 알고 내가 일부러
토디?
딩동댕동.
먼저 가라 그랬는데 이 새끼가.
<laughs> 아하.
됐다!
일단,
인형 이거 부쉈다!
나니야! 네가 투디 부숴줘야 된다!
어? 토디, 토디, 어.
어, 이제 아니야.
연비야, 기다려봐!
어, 알았다!
잠깐, 이거 어떡해 나가지?
거기 지옥이야, 못 나가.
어, 연비야? 연비야? 어, 연비야? 어, 연비야? 어, 연비야? 어, 연비야?
어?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야, 저 정도로 개 같은 거라 했으면
어? <laughs>
어허!
아,
제대로 낚아줬구요.
아이, 나니야, 나 갔다!
어, 갔어?
다음은 여긴가?
안 돼.
저 정도로 개 같은 거라 했으면 왈왈 한번 해줘라, 두디야.
어. 어? 야, 저기 올라오, 야, 너 뭔데 올라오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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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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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얘 왜 올라옴?
근데 이렇게 되면 난이가 <laughs>
어?
나니야 못 타고 가는 거야?
어, 어,
왜?
아니야?
어, 어, 난이, 난이
아, 이거.
발 봐.
졌다. 야, 난이 다 갇혔다.
난이가.
어?
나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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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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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야.
진정해, 진정해! 이 우승을 김난희와 연비님에게 바칩니다.
아, 아, 진짜, 아,
그들이 없었다면 우승할 수 없었어요.
나도 좀만 줘.
<laughs> 영 점 일 퍼센트의 안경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 대박이다. 난이 목 관리해.
아, <laughs> 아,
폐활량 좋네.
어.
좋았어.